하고 있는 중.
올라왔다 이미.
떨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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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Nice. 잡았어.
오케이, nice nice.
뒤에 도는 거 cam 봐주세요.
일단 상어 쪽 봐드릴게요. 캠 있어요.
잠깐만요.
상어 상어 신경 안 써요.
여기가 개인산에 두 마리, 개인산에 두 마리, 개인 smoke.
Two in game game.
Games 두 마리?
뭐야?
Games 두 마리.
캔 사이트 들어갈 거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사이트 들어갈 거예요? 게임즈?
Games
Games 없는데요?
게임 밴디?
안 보여. 없어. 없어.
뺐나봐요, 뺐나봐요.
피아노 쪽.
밴드 잡았어, 밴드
피아노
설.
잡았어요.
stairs, 피아노 stairs, 피아노 계단 발견.
나 설 좀.
아로브님 설하시면 돼요.
나 설 계속 유지해도 돼요?
아, 씨발. 우리 위험해.
네, 유지하.
지금 위험해.
어디에요? 어디?
이십이에요. 오른쪽
거기 거기 오른쪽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계단.
오른쪽 오른쪽. 피아노 계단 오른쪽. 네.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이십 정도.
요 엣지, you gotta come quick, quick. 최대한 안 싸우셔야 돼요. 얘 피아노 계단 push하고 있거든. 아, 다 상어 상어. Sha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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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rp. 황소로 올 거예요. 황소로 와요.
아, 이렇게 째면 좀 위험한데.
저 코집이 죄송해요. 제가 때렸어요.
<clears throat> 아니, 괜찮아요.